오늘은 구월 십일일입니다. 정말 청명한 하늘에 아름다운 섬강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한 날입니다. 이제 아, 오전 내내 일을 하고 너무 더워서 <laughs> 이제 어, 좀 쉬러 가려고 합니다. 어, 날씨도 굉장히 덥고요. 이렇게 더워서 아마 다래가 잘 익는 것 같습니다. 저희 다래 보십시오. 얼마나 잘 익-, 익어가는지 정말 너무 먹음직스럽지요. 여러분들 다래 많이 드시러 오세요. 저희 섬강 다래원으로 다래가 아주 정말 주렁주렁 너무너무 잘 달렸습니다. 근데 너무 더워서 이제 일은 할 수 없고요. 저희 다래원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예쁜 맨드라미 밭도 있고요. 또 그 옆에 뭐 가지랑 고추랑 좀 심어놨는데 이제 가을이 점점 깊어감에 따라서 얘네들도 아주 가장 최상의 예쁜 빛을 발하고 있는 것 같아요. 맨드라미가 지금 제일 예쁜 색깔을 내는 것 같아요. 너무 아름다워요. 이런 것들 보러 저희 섬강다래원에 한번 오세요. 그리고 다래 따기 체험도 하시고요. 또 맛있는 다래도 많이 많이 드시러 오세요. 네, 감사합니다. 너무 덥습니다.